이 세상에서 어떤 일이나 또 어떤 사물이든지 그것을 객관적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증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결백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냥 말 가지고 되지 않고 내가 결백하다는 증거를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죠. 자기 주장이 담긴 어떤 글이나 논문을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작정 자기 주장이 옳다라고 그렇게 윽박지르는 것은 전혀 설득력이 없죠. 그 주장이 받아들여질 수 있기 위해서는 그 주장에 합당한 증거를 보여줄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 사회에 큰 논란이 되었었던 그 황우석 박사 사건에서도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그 사건의 가장 중요한 쟁점은 그분이 자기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임상의 결과, 즉 그분이 공적으로 제시하게 되는 증거들을 수집하고 제시하고 보여주는 과정에서 그것이 깨끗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이슈였었죠. 그분의 모든 연구 업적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이었다, 완전히 가치가 없었다, 꼭 그렇게는 말할 수도는 없는 부분이었을 겁니다. 어쩌면 그분의 연구 업적이 여전히 일정한 가치가 있었을 가능성도 있었죠. 그래서 후에도 그 부분에 논란이 있었던 것인데, 그래서 그분은 우리 학계에서 퇴출됐습니다만 최근에 뉴스를 검색해 보니 최근까지도 중동 지역의 부호들의 지원을 받으며 동물 복제 연구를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이분의 업적의 연구의 가치가 있냐 없느냐는 논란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쟁점이 아닙니다. 그 사건의 가장 큰 문제점은 그분이 자신의 연구의 성과를 증명하기 위해 내어놓은 증거가 인위적으로 오염되었고 깨끗하지 못했었다는 사실에 있었던 것이죠. 물론 여러분, 이런 것들이 각자 개인의 영역에 속해 있는 것이라면 문제가 없을 겁니다. 오직 자기 만족을 위해서 공부하고 내 만족을 위해 연구한 것이라면 증거 수집의 작업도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집에서 나만 보기 위해서 기록해 놓은 일기장이 있지 않습니까? 내 일기장인데 그걸 뭐하러 사람들 앞에 검증받고 승인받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내가 일기장을 쓸 때 기억이 조금 틀려서 잘못 적었다고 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그러나 나중에 내가 일기장을 자서전의 형식으로 세상 앞에 내어놓으려고 한다. 그때는 문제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그때는 내가 기록한 날짜가 틀렸는지 맞았는지, 내가 어떤 인물에 관해서 기술한 것이 과연 맞는지, 잘못된 정보가 들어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는 수정도 해야 되고 검증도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연구 성과를 혹시 또는 내가 만든 어떤 장비를 객관적으로 세상 앞에 인정받고 싶거나 또는 내가 만든 것을 사람들에게 팔고 싶거나, 그럴 때는 내가 내놓고 싶은 게 어떤 이론이라면 이론이 맞다는 증거를 제시해야 되고, 내가 내어놓고 싶은 것이 내 발명품이라면 내 발명품이 아주 쓸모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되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증명하는 작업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내 아들이 내가 낳고 내가 길러온 내 자식이라는 것을 나는 누구보다 잘 알죠. 그것을 위해서 출생증명서 떼어볼 필요도 없고 등본 초본 살펴볼 것도 없죠. 당연한 사실이니까. 그러나 이 사실을 말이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원한다면 나는 다 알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을 위해서 가족관계 증명서 떼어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떤 기관이나 어떤 관공서에서 나에게 이런 증명서를 요구한다고 해서 기분 나빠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죠. 나나 내 아들이나 우리가 부자지간이라는 것을 당연히 알고 있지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니 서류로 증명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한 미제 사건들을 보면 전혀 범인이 누구인가를 특정하지도 못하는 사건도 있지만은 어떤 경우에는 범인이 분명히 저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그 한 사람의 범인을 특정하지 못해서 수십 년 미제 사건으로 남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눈 뜨고도 범인을 놓치는 거죠. 분명 둘 중에 하나인데. 그런데 만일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한쪽이 범인이 누구인가를 확실하게 알려줄 수 있는 결정적 증거를 제시한다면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모든 논란의 질서가 잡혀지겠죠. 진짜 범인은 잡힐 것이고 억울하게 의심받은 사람은 자유할 수 있겠죠. 증명이라는 과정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명백하게 뚜렷하게 얻은 증거들을 얻기 위해 이런 증거들을 요구하고 요구받으며 살아야만 할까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 증명서를 항상 소지하면서 다녀야 할까요? 물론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을 다 증명해 보일 필요는 없겠죠. 어떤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에게 증명해야 하지 않더라도 나만 알고 있어도 아무 문제 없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내 아내가 나를 사랑한다는 사실은 나만 알고 있어도 괜찮죠. 내 남편이 나를 너무 좋아한다, 이것도 나만 알고 있어도 아무 문제가 없는 부분일 것입니다. 증명받을 일이 없죠. 그러나 때로는 어떤 결정적인 일들에 대해서는, 그리고 어떤 특별한 특정한 목적이 생긴 어떤 일에 대해서는 이런 식의 증명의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그러면 혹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이 사실도 증명이 필요한 일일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굳이 세상 앞에서 증명받아야 되는 부분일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는요, 예라는 대답도 아니요라는 대답도 모두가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사실에 대해서 어떤 인간으로부터 증거를 요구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세상 누구로부터도, 세상 어떤 기관으로부터도 인증을 취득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서류 제출 요구받으실 이유가 없으신 것이죠. 요즘은 인증을 받지 못하면 살 수 없는 세상이더라고요. 우리가 살다 보면 내 자신을 인증해야 될 일들을 수없이 만나게 됩니다. 어디 은행을 가더라도 내 자신을 인증해야 되고, 어디 웹사이트 접속하더라도 내 자신임을 인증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많은 인증서들 속에 둘러싸여 살고 있죠. 공인인증서도 있고요, 금융인증서도 있고요, 공동인증서도 있고요. 저는 아직도 이것의 정확한 구분의 의미를 잘 모르는데요. 핸드폰 인증도 있고요, 은행 계좌 인증도 있고요. 내가 나라는 당연한 사실을 사람들에게 계속 설명해 줘야 되는 이런 인증의 과정이 너무 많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필요합니다. 요즘에는요, 내가 어떤 홈페이지에 접속하려고 해도 내가 로봇이 아니라는 것을 인증받아야 되는 상황이 이르기도 됐습니다. 나는 내가 로봇입니까? 로봇이 아니지만 내가 로봇이 아니라는 것을 굳이 증명해야 됩니다. 그것도 이상한 어줍지 않은 방식으로 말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런 종류의 세상이라 그 누구도 자기가 스스로를 인증할 수 없다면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 자신이라는 사실을 굳이 세상 앞에 증명받으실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증명하실 의무가 주님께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증명하신다 하더라도 지식과 지혜의 한계를 가진 인간이 그것을 이해하기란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굳이 세상을 향해 자신을 증명해야 될 어떤 상황이 있으신가, 어떤 의무가 있으신가 라는 질문에 대한 원론적인 대답을 내리자면 그럴 의무가 없다라는 게 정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이 누구신가에 대해 인간들에게 말씀하실 때 이러저러한 구차한 설명을 늘어놓지 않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은 I am who I am 이라고만 말씀하셨었죠. 나는 나다 라고 말이죠. 예수님이 그 똑같은 말씀을 헬라어로 ἐγώ εἰμι라고 인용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바로 왕에게 보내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모세는 두려워하며 싫어하며 부름받은 자기 사명을 거절하죠. 그때 모세가 이런저런 말로 구차한 변명을 하는 중에 하나님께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그렇다면 내가 애굽에 가서 내 동족들에게 말할 때 너를 보낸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의 이름이 뭐냐라고 물으면 내가 어떻게 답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했죠. 그때 모세의 이 불순하고도 어리석은 질문에 대해 하나님은 진지하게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때 하셨던 대답이 바로 I am who I am 인 것입니다. 나는 나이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한 한글의 성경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라는 번역으로 되어 있지만 더 정확한 직역은 나는 나다 라고 하는 설명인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자기 증명의 방식은요, 매우 간결하지만 아주 강력해 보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주 멋있게 보이기도 합니다. 전혀 어떤 곁가지의 설명이 덧붙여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간결해 보이지만 역설적으로 그렇게 간결하기 때문에 그로부터 강력함이 전달된다고 봅니다. 나는 나다. 나는 내 자신이야. 이처럼 하나님은 인간으로부터 그 어떤 존재에 관한 증명을 획득하실 이유가 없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이 세상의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가 만드신 이 피조물로부터 오는 존재 증명을 필요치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저 하나님은 나는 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이죠. 너무나 멋있고 간결한 자기 존재 증명인 것입니다. 옛날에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었는데요. 우리나라만 해도 스스로를 재림 예수라고 주장하는 이단 교주들이 많다고 하죠. 요즘은 좀 숨어서 그런가 많이 좀 없어진 것 같다 생각도 드는데, 그런데 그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자기가 진짜라고 서로 다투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째 사람이 내가 재림 예수야 라고 말하니까 둘째 사람이 무슨 소리야, 내가 진짜 재림 예수야. 셋째 사람이 무슨 소리야, 너희들이 다 가짜야, 내가 진짜야. 이렇게 서로 막 다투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이단 교주가 등장해서 단 한마디로 좌중을 조용하게 만들었다고 하죠. 그가 했던 말은 나는 너희들을 보낸 적이 없느니라. 이런 말로 좌중을 다 압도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 장황한 설명과 구차한 변명이 길어지면 그것이 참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반증하는 때가 많이 있지 않던가요? 거짓말로 변명할 때 아이들의 말이 자꾸 길어지게 되고, 가짜를 진짜로 설득하려고 할 때 사람들이 더 많은 증거 서류들, 더 많은 증명을 제시하려고 하는 경우를 보지 않던가요? 제가 아주 오래전에 어떤 사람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자신을 속칭 로비스트라고 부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냥 사기꾼이었는데요. 이 사람은 미국 교포였는데 이 사람이 항상 갖고 다니는 007 가방, 그 가방 속에 당시 우리나라 대통령과 찍은 사진이 들어있고 자기가 활동하면서 만났다는 유명 인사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넣고 다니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와 어떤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나쁜 짓을 꾸밀 때마다 자기를 신뢰하기 위해 그런 사진을 활용했었다는 것이죠. 항상 가짜는 증명 서류들을 많이 갖고 다니는 거죠. 여러분 보십시오. 어떻게 창조주에 의해서 빚어진 피조물인 우리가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향해 당신의 존재를 증명해 보시라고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옳고 진리라는 것을 증명해 달라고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불손한 질문일 뿐 아니라 어리석은 질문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모든 종류의 어리석고 불순한 질문들에 대해 모세에게 답하셨던 것처럼 나는 나다라고 하는 아주 간결하지만 그리고 강력한 정답만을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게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증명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도요, 그것이 검증이 우선이 아니라 믿음이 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떤 학자들은 성경 말씀을 학문의 대상으로 삼아서 열심히 꼼꼼하게 연구하고 공부는 하지만 그러나 은혜는 다 소멸되고 사라지는 그런 딱딱한 학문으로 성경을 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잘못된 접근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진리의 말씀이고 그 말씀의 예언은 그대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진리의 말씀을 그래서 먼저 가감없이 믿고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럴 때 내가 믿고 받은 이 말씀이 과연 진리의 말씀이며 틀림이 없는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을 비로소 내 삶의 현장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먼저이고 능력이 그 다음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순서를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먼저 믿어야 합니다. 먼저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믿음의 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은혜를 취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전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기록된 성경 말씀을 믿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그 믿음이 과연 사실이고 과연 틀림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의 삶의 시간 속에서 반드시 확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병자를 고칠 때 네가 이 사실을 할 줄 믿느냐, 이렇게 될 줄 믿느냐, 믿음을 확인하시고 믿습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네 믿음대로 되라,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런 은혜로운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의 내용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자신에 관한 증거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인데, 예수님이 과연 세상으로부터 오는 증거가 필요할까라는 질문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어떤 것으로 자기 증명을 삼으시는가, 이런 내용이 오늘 본문 속에 있는데요. 먼저 예수님은요, 자기 존재와 자기 사역의 정당성에 대해 세상이 나를 설명해 줄 수는 없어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세상으로부터 오는 증거는 나에게 무의미해. 따라서 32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위해 증언하시는 일은 따로 있다라고 설명하시죠. 그분이 누구이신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런 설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강조하시기 앞서 예수님은 먼저 사람이었던 세례 요한의 증언에 대해서 말을 꺼내셨단 말이죠. 세례 요한이 사람이거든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앞서 예수님을 아주 힘있게 증거한 특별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동시대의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증거했었던 최초의 인물이다라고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할 때 막연히 증거한 게 아니라 살아있는 예수님을 눈으로 보면서 현장에서 예수님을 증거한 사람이거든요. 세례 요한이 이런 말들을 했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눈으로 보면서 증거했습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 매기도 부족한 사람이다 라고 증거하기도 했죠. 내가 지금까지 말해왔던 분이 바로 이분이시다 라고 그렇게 증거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인간이었던 세례 요한으로부터 주어진 이 증언에 대해 먼저 말씀을 꺼내셨을까? 세례 요한이 자신에게 해주었던 그 증거들이 너무 감명 깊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
그런데 여러분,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증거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히려 인간이었던 세례 요한의 이 증거의 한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기 위해 이 사례를 언급하셨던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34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입니다. 34절입니다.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여기에서 말씀 서두에서 이게 조금 답을 선명하게 하지 않았던 것을 선명하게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과연 예수님이 세상 앞에서 자기를 증거하실 필요가 있으셨을까? 하나님도 말이죠, 어미하신 목소리로 나는 나다라는 말씀으로만 멈추셨는데 예수님도 굳이 자신의 존재를 이런저런 방법으로 설명받으실 필요가 있으신가? 정답은 예수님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예수님도 자기의 존재와 자기의 권위에 대한 증거를 굳이 세상으로부터 찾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도 에고 에이미 스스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는 나다라고 하셔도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할 때 뭐라고 말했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엄청난 증언을 했는데 그 정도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후에 빌라도의 법정 앞에 서셨을 때도 대제사장이 참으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다그쳤을 때 예수님이 구차하게 설명하거나 변명하지 않으시고 네가 지금 말했잖아, 네가 말한 그대로다 라고 하시면서 엄하게 한마디 선포함으로써도 충분하게 그 상황을 벗어나셨던 것처럼 말이죠. 왜 예수님이 더 이상의 인간의 증언을 필요로 하시겠는가? 더 나아가서 왜 예수님이 인간의 수고와 사역을 필요로 하시겠는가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을 필요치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없어도 하나님은 충분히 찬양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는 분이시거든요. 여러분들이 소리 지르지 않아도 하나님은 돌들이라도 소리 지르도록 만드셔서 받으실 영광에 손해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필요로 하신다 말씀하시며 부르셨다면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착각하지 말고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면 그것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때문에 부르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기도하라고 도전하신다면 그것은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전도하라고 도전하셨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유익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유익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경건의 삶에 대해, 신앙의 삶에 대해 도전하고 계신다면 그것은 모두 다 여러분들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더 나은 믿음의 삶을 위해 도전하고 이끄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역을 위해서 헌신하거나 하나님을 섬긴다고 나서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종류의 오해를 쉽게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어떤 유익을 드릴 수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하는 거죠. 내가 열심히 전도하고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내가 열심히 헌금하고 그러면 하나님께 뭔가를 보태드리는 것인 양 생각한단 말입니다. 이것은 사역과 섬김에 대한 잘못된 접근법인 것이죠. 언젠가도 말씀했었죠. 어떤 사람은 일을 하러 가면서 입버릇처럼 십일조 벌러 간다라고 말을 했었다고요. 그러나 그런 종류의 말은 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말입니다. 마치 자기가 하나님께 뭔가 보태주는 것이냐 잘못된 태도를 만들 수 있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의 수고, 우리의 헌금, 우리의 봉사, 우리의 경건 생활은 우리의 일방적인 희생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을 행하는 사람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저런 잘못된 오해와 교만한 마음에서부터 오는 어리석음을 벗어낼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하나님이 쓰시기를 원하신다. 나를 직분자로 부르시기도 하고 나를 크고 작은 사역과 섬김으로 부르신다면 그것은 나를 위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다. 나를 위해서 나를 부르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부모님의 마음보다도 더 넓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잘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은 항상 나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잘 되기를 바라시는 마음, 내가 진실된 신앙으로 성장하기를 바라시는 마음, 심지어 내가 행복하고 부유하고 건강하기를 원하는 마음조차도 그것이 정당하다면 하나님은 나의 유익을 위해 기꺼이 가지시는 마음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자기 존재 증명을 받으실 이유가 전혀 없으시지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성장에 유익이 되는 것이라면 기꺼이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내 믿음의 성장을 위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해 자신을 설명하시기도 하며 자신을 증명하시는 일을 마다하지 않으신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굳이 사람으로부터 증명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오늘 본문을 보니 세례 요한의 증언을 언급하시고 그것을 취하신 이유가 뭘까? 전적으로 우리들의 구원을 위해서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33절, 34절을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봅니다. 33절부터 읽어봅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너무 정확하게 말씀하셨죠. 내가 세례 요한이 나를 위해 증언하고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거 아쉬운 거 아니야. 내가 그것 때문에 내가 내 존재가 너희들에게 설명돼 그런 거 아니야.
그렇지만 내가 세례 요한의 증거를 기쁘게 취하는 이유가 있어. 그것은 너희들의 구원에 유익되기 때문이야. 너희들의 믿음의 성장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야 라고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때로는 인간의 증언을 기쁘게 취하시기도 하고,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란 명성을 얻었던 세례 요한이지만 때로는 실족하고 의심했던 세례 요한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증언을 기쁘게 취하셨고, 심지어 그의 베푸는 이 물세례까지 예수님은 기쁘게 받으셨고, 때로는 얼마 전에 살펴봤던 수가성의 여인과의 대화에서도 그랬던 것처럼 우매한 인간과의 그 어리석은 대화를 이어가심을 통해서도 그에게 복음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며 배려하시고 그 시간을 주셨던 이유가 뭐냐? 하나부터 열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다. 우리를 위해서였구나. 여러분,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 우리를 배려하시고자 하시는 세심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죠. 요한복음 3장에 보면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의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예수님이 왜 어리석고 우매한 니고데모와 그렇게 장시간 대화하셨을까? 예수님이 자기를 몰라보는 니고데모가 아쉬워서 그를 포섭하시기 위해 그렇게 장시간 대화하셨을까? 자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자기에 대해서 홍보하고, 그래서 니고데모가 자기를 알아주기를 바라고 그로부터 인정받기 위해 그렇게 오랫동안 설득하셨을까? 여러분, 예수님은 사람의 증언을 필요치 않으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니고데모와 그런 장시간 대화를 하셨는가? 거듭난다는 말조차 깨닫지 못해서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가야 돼요, 이런 말이나 하는 니고데모와 왜 계속 대화를 이어가셨을까? 그에게 간곡히 복음을 전하신 이유는 예수님 때문이 아니고 어리석은 니고데모의 구원을 위한 것이었죠. 그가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나를 위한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왜 이 세상에 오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을 받고 왜 십자가에 달리셔야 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세례 요한 같은 인간의 증언을 왜 필요로 하시겠냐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게는 필요 없는 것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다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필요했기에 이 모든 것들을 기꺼이 취하셨다는 사실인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 놀라운 사랑, 우리는 절대로 다 깨달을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살면서 그 깊은 사랑을 깨닫고 이해하고 감사하기 위해서 필요 없었지만 우리를 위해 순종하시고, 필요 없었지만 우리를 위해서 설명해 주시고, 필요 없었지만 우리를 위해서 섬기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하면서 우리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오늘 찬양처럼 감사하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참 부족하지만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납하셔서 우리 곁에 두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를 위하신 주님, 나를 위해서 행하시는 주님이심을 기억하며 더 주님을 가까이 두고 의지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